와, 서울에 이런 동네가 남아있었군요. 김포공항 바로 옆 개화동이라네요.
개화동은 혹시 처음 와보셨어요?
예, 맨날 저 공항 갈 때만 여기 지나다녔는데, 아, 그 가는 길 옆에 이런 동네가 있다는 건 처음 알았습니다. 문패들을 하고 이런 거 보면 옛날에 이런 데서 초인종 누르고 도망가고 이런 것도 했고, 아, 이런 폭에서 축구, 야구, 자치기 이런 것도 다 했죠.
추억의 한 장면 같은 골목 풍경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누구실까?
어, 소장님! 여기요!
제대로 찾아왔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유, 왜 이렇게 나와 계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희 집 찾기 좀 어려우실까 봐 제가 이렇게 배웅 나왔습니다.
예. 아, 진짜 여기 걷다 보니까 다 비슷비슷하고 오래돼가지고 좀 헤맸는데, 저는 사실은 동네 분위기가 있어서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이 나오실 줄 알았는데.
예. 이 동네가 사실은 제가 태어났던 동네인데, 예.
아, 야, 진짜 오늘 가는 집이 <laughs> 기대됩니다.
어, 이번에도 추억의 낡은 주택을 손수 리모델링한 걸까요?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어, 왠지 지금 시간이 느껴지네요, 집이.
네, 네.
응? 동네 다른 집들처럼 박공지붕 주택일 줄 알았는데 예상이 빗나갔네요.
여보!
어, 기다리고 계셨나 보다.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가족들 다 같이 나오네요.
아우, 단란한 가족이네요.
집이 네. 여기서 보니까 너무 단아해 보여요. 꽤나 오래된 집 같은데. 집은, 이 집은 그 몇 년 된 집이에요?
제가 십칠 년 전에 지어서 십육 년 쭉 살고 있어요.
어.
서른셋에 집을 지었어요.
아, 서른셋에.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대째 내려오는 집터에 집을 짓고 살고 있는 남편 유용훈입니다.
결혼해서 쭉 이 집에서 살고 있는 아내 김경희입니다.
원래 유씨하고 권씨가 집성촌을 많이 이루고 있었고, 할아버지가 지으신 한옥집에서 태어나, 태어나서 오 년 정도 제가 살았습니다. 아, 저는 문화유씨 자산공파 삼십구 대 손입니다.
조상 대대로 살던 터인데다 유년 시절에 아련한 추억까지 깃든 곳.
고조 할아버지 때부터 초가집을 짓고 살고 계셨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저희 할아버지께서 한옥집을 신축을 하셨었고, 또 한 대 건너서 제가 여기 새롭게 주택을 신축하게 됐습니다.
지금 보자마자 가장 놀란 게 이게 송판 외장재인데 이걸 외장재로 잘 안 쓰거든요, 사실은.
아, 예, 적산목인데 그래도 좀 독특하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예. 예.
제가 나무를 워낙 좋아해서.
목조 주택인가 했더니 콘크리트에 적산목을 덧댄 집. 삼, 사 년에 한 번씩 오일 스테인을 바르며 관리한답니다.
진짜 안에도 너무 궁금한데 한번 네, 들어가 볼까요? 네.
소장님 한 수 배울 마음 준비 다 하신 거죠? 이 집 시작부터 심상치 않은거려. 전혀 상상하지 못한 반전 한옥 분위기? 복도를 끼고 아담한 중정을 품은 미음자 한옥 구조의 집이었군요.
모던한 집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현관에서부터 복도를 따라 쭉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너무 감동스럽습니다. 옛날 한옥 느낌을 내고 싶어 하셨구나.
네, 맞아요. 제가 태어난 공간이다 보니까 미음자 한옥 구조에서 좀 영감을 좀 얻었고 이걸 좀 구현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네. 어. 네. 그 다음에 제가 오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장식재 이런 거 하고 보고 있으니까 타임머신을 타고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의 비밀 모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약간 비밀기지 같은.
예, 예, 비밀기지 같은 느낌.
듣고 보니 가정집이라기보다 그 시절이 배경인 영화 세트장 같네요.
한옥의 구조를 그대로 쓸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구조가 어쨌든 저한, 저한테는 되게 이런 구조로 꾸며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 안에 어떻게든 한옥의 분위기를 이 안에 녹여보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창살이라든지 한옥적인 분위기를 내려고 좀 노력을 했었어요.
고풍스러운 공간에 고가구와 소품들로 묵직한 운치를 더했답니다.
저런 것도 또 그러면 다 history가 있는?
예, 저 삼 단 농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할머니가 혼수로 가져오셨던 그런 농이고요.
네, 네,
저 옆에 있는 나패함 같은 경우도 저희 할아버지께서 결혼하실 때 예, 지구서는
네, 네.
가문의 역사가 깃든 보물이군요.
결혼하실 때 저거 남편이 써, 물려받아서 썼어요?
네네. 함, 네, 함 갖고 올 때 저거 지고 들고 왔어요.
아, 진짜 저 함 저거 메고 왔어요? 네. 아, 근데 사람은 굉장히 현대적인데. <laughs>
한옥 분위기의 집을 짓고 옛 물건들까지 소중하게 간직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제가 장손이었기 때문에 예, 제가 되게 귀한 아들로 태어났었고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었는데 저는 사실 좀 그게 좀 부담스럽기도 했었어요. 제가 할머니 댁에 가면은 그러니까 할머니 입장에서는 저 빼고는 다 그냥 배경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달래 오셔가지고 안기고 품에 안겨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계시고,
자고 일어나면은 막 할머니가 음식을 바로 그냥 입 앞에 이렇게 <laughs> 그, 그, 그런 식으로 좀 그러니까 과한 사랑이 조금 부담스러웠다는.
아,
예. 근데 사랑도 많이 받아서 좋았기는 예, 했다고는 또 얘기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그때 받았던 사랑이 제가 좀 그게 좀 부담스럽긴 했지만 그때 받았던 사랑이 지금까지 제가 살아가는 또 힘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도 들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홀로 쓸쓸히 낡아가던 집. 물려받은 집을 고칠까 생각도 했지만 비용이며 여러 제약들 때문에 아쉽지만 허물고 새로 짓게 된 거랍니다.
남편분의 이 집에 대한 애정 이런 게 다 느껴져서 그 진짜 정성이 느껴져요. 거의 오 성급 호텔, 아니 칠 성급 호텔 복도 같은 느낌? 한옥 창살 이 문으로 돼 있는 여기 안도 너무 궁금해요. 와, 야, 이, 이게 진짜 아니 현대적이면서 또 굉장히 올드하고 앤틱하고 또 철골도 보여.
와, 이 분위기를 대체 뭐라고 표현해야 하죠? 우리 소장님 흥분하실만 하네요.
한옥 느낌이 나는 복도를 쭉 따라와서 문을 딱 열고 들어왔는데 갑자기 십자군 원정하러 가야 될 것 같은 또 서양의 느낌이.
제가 이제 빌라를 좀 지나가다가 보니까 이런 외장재가 있는 거예요. 똑같은 외장재가.
아...
근데 그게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인조석이거든요. 근데 제가 신축할 때, 아, 이거 그러면 한번 내부에다 한번 써볼까? 그런 아이디어가 생겨서 이게 사실 인부들이 작업하는데 몇 박 며칠 걸렸어요.
네.
하나하나 이걸 갖다가 백색 시멘트로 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하고 나니까는 어, 꽤 그럴싸한 것 같더라고요. 집 짓기 전에 한옥에 대한 공부들을 꽤 했었어요. 아, 어떻게 지어야겠다. 아, 근데 다른 한옥들 보면은 다 천편일률적으로 나무가 있고 벽이 하얗고 이거가 이제 딱 고정화돼 있어서 그건 틀은 한번 깨보고 싶다. 아무도 범접하지 못하고 내가 그냥 다 선택 내릴 수 있는 자유로운 공간.
이 집은 외관도 복도도 반전이더니 거실은 한옥의 틀에서 벗어나 동서양을 한 공간에 과감하게 버무려 놓았구만요.
저도 처음에 집 지을 때는 워낙 많은 개념들이 혼재가 돼 있으니까 이것들이 다 같이 이제 보여질 때 전체적인 느낌이 어떨까 좀 한편으로는 좀 두렵기도 했는데 막상 그냥 좀 양, 호기롭게 한번 해보고 나니까 의외로 좀 묘한 또 조화가 또 생기더라고요.
예, 예. 기본적으로 디자인은 저희 입장에서는 색감인데 색감이 너무 통일돼 있거든요. 이게 출처는 다른데 저기 동남아, 유럽, 그 다음에 뭐 한국 옛날 저 간살 이런 거 다 다른데 색감이 비슷하니까 그게 똑같이 시간이 묻어나 있으니까 그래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집을 지을 때 약간 꼴라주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미술 기법 중에서 잡지에서 찢어다가 요것도 한번 넣어보고 그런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같이 있는데 그 전체적인 이미지가 하나의 되게 안 어울리는 이미지들이 하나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게 저는 좀 재밌는 것 같고.
이런 독특한 분위기 덕분에 드라마 촬영 장소로도 여러 번 활용이 됐다네요. 어쩐지 영화 세트장 같더라니.
네, 예쁘죠. <laughs> 예쁜데 저는 이제 뭔가 과하게 막 걸어 놓는다든지 진열한다든지 이런 것만 아니면, 예, 저는 괜찮아요. <laughs>
무던한 성격이라는 아내 경희 씨. 결혼식도 남편이 원하는 대로 전통 혼례로 치렀을 정도라네요.
남편이 전통혼례 하자고 했을 때 제가 진짜 <laughs> 별 생각 없이 아, 예, 좀 그냥 했던 것 같아요. 막 드레스 입고 막 이러면은 또 다이어트 들어가야 되고 막 그 과정들도 너무, 예, 복잡하고 싫고 이래서요. 그 전통혼례 하면 한복 입으면 되니까요. 몸이 <laughs> 가려져서 <laughs> 아주 편하게 했습니다.
딱 하나 소파하고 텔레비전은 아 약간 상상하지 않았던 거.
일반적인 배치죠. 예.
예.
아, 이거는 제가 이렇게 티비 보고 좀 편하게 휴식하고 싶어갖고.
예. 예. 아, 이거 집이죠. 그쵸, 이거 집이죠.
뭔지 아셨어요?
아, 난 박물관인 줄 알다 보니까
무난한 하얀 소파가 이 집에서는 가장 튀죠. <laughs> 아이고. 아이들 방과 안방도 용훈 씨 취향을 고집하진 않았다네요. 그 대신 주방만큼은 용훈 씨 취향과 감각의 결정판. 색감부터 자재, 선택까지 와 정말 과감하고 독특하다.
아, 이게 저도 좋아하는 색상인데 이걸 주방에 쓰신 분은 처음 봤어요.
이 색상을 선택했던 거는 저도 사실은 고민이 깊었는데 어, 우선 들어올 때 이게 푸른색 계열의 그 복도이다 보니까 뭔가 좀 되게 반전, 일단 뭔가 좀 되게 색다른 분위기, 어, 그런 것들을 갖다가 좀 대비를 좀 주고 싶었고,
저런 소품, 그림 같은 것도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제가 이거 얼마 전에 그렸던 건데 그
아, 저거를 직접 그려서 여기 맞추신 거예요?
네네.
혹시 직업이 미술 감독님 뭐 아니시죠?
아닙니다. 예.
예.
지금 현재는 어, 중학교에서 그 상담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 상담.
그쪽으로 이렇게 심리나 이런 것들 쪽으로 좀 관심이 많으시기 때문에 색상이나 이런 데도 연관이 되나 봐요.
또 이렇게 붉은색 계열의 색상들이 좀 사람의 좀 식욕을 돋궈주고 그런 것, 그런 영향들도 있다고 제가 들어서
아, 네. 식욕 안 드는 색은 어떤 건가요? 혹시?
뭐 이렇게 어, 푸른색 계열이 예, 좀 이렇게 밥맛 떨어지는 색깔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저는 푸른색 계열로 우리 집 주방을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 예. 다이어트를 위해서 그게 좋을 수도 있어요.
네, 다이어트를 위해서.
예.
그렇다면은 이 집에서 나고 자란 현서와 현승이는 항상 밥 잘 먹는 아이들이었겠군요.
아빠는 지금 있는 음식이 이 색깔이 있으면 되게 더 식욕을 돋군다고 얘기하거든요.
양념치킨이었다면은 좀 더 얘가 주황색이니까 강렬한 색이었을 수도 있는데 후라이드라
그래서 이거 생각해봐. 만약 떡볶이인데 떡볶이가 색깔이 파랗다고 생각해봐. 맛은 똑같은데 어떨 것 같아?
파란색.
파란색 떡볶이. 그러니까 너가 지금 그렇게 표정을 짓잖아. 파란색이란 파란색 음식은 조금 사람 식욕을 떨어뜨린다는 거야. 음.
저는 복도는 그래도 괜찮은데 저 부엌에 있는 주황 색깔의 벽지와 저런 테이블이 살짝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대부분의 집은, 집은 그 화이트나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집은 나무가 많아가지고 오히려 약간 특색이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친구들은 거의 다 저희 집이 신기하다고 합니다. 왜냐면 나무 같은 것도 많아서 자신의 집과는 좀 달라 보여가지고 더욱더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런 거 들으면 어때요?
음, 그럴 땐 또 저희 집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자부심이 살짝.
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 문 위에
이 나뭇가지는 또 뭔가요? 모양이 뭔가 익숙하기도 한데.
헌팅 트로피라고 하거든요. 사슴뿔.
예.
그거에 대한 로망이 좀 있어요. 근데 아, 하나 사고 싶다 사고 싶다 했는데 비싸기도 하고, 근데 생각해보니까는 나뭇가지하고 또 뿔하고 사슴뿔하고 되게 비슷해서 아, 뒷산에 가면 뭐 괜찮은 거 있을래나?
그 비싸죠, 그게. 예.
바로 또 이제 산이 있으니까 뒷산에 있는 거.
요거, 요건 뒷산에서 그냥.
어우, 딱 사슴뿔 모양 맞네, 맞아. 여기는 또 왜 발매트에 조약돌을 한가득 올려놓으셔서?
마침 제가 이번에 샀던 그 매트, 매트가 세 개로 세트로 팔더라고요. 근데 저게 조금 얇아요. 근데 마침 조약돌 패턴이 안에 또 있길래, 그러면 우리 돌 있는 것 좀 조약돌들 모아다가 여기다 얹어놓으면은 움직이는 것도 좀 덜하고 옆에 있으면 좀 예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저게 돌이 없을 때는 자꾸 미끄러지니까 세 개가 다 따로따로 놀더라고요. 근데 신랑이 아이디어 내갖고 저기 하니까 안 움직이고 이러니까 편해서 좋았어요.
사실 여기 와서 제가 제일 부러웠던 공간이 저 위에 공간이거든요. 너무 신비롭고 뭔가 어마어마한 공간일 것 같아서.
한옥 문살 너머 또 어떤 반전 공간이 펼쳐질지 어서 올라가 보자고요. 고풍스런 복도식 서재와 아늑한 작업실을 둔 공간이로군요.
구석구석 간직한 추억의 물건들을 보니 용훈 씨가 어떤 결을 가진 사람인지 더 잘 알겠네요.
소품들과 공간들을 보니까 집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잘 이해가 됩니다. 아, 여기 와서 이 물건들 보니까 절대 버리지 않는다, 물건들을.
웬만해선 버리지 않는다.
예, 모든 걸 다 모은다.
<laughs>
근데 기타가 너무 많이 있어요. 요거는
어, 제가 이제 뭐 작사 작곡 할 때, 그럴 때 이거를 좀 활용하고.
작사, 작곡도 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 예전에 천재들은 다 음악, 미술, 건축을 같이 했거든요. 이 시대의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어,
죄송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님. <laughs>
막 상상력이 자극되고 막 뭐 저도 건축을 하다 보니까 보고 있으니까 막 흥미가 유발되고 막 같이 하고 싶어지는 그런 공간이에요.
아, 이렇게 소장님 같은 대가분한테 이렇게 <laughs> 제가 영감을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입니다.
용훈 씨 자신도 자유로운 이 집에서 새로운 영감을 되돌려받는답니다.
진짜 색감이라든지 자기가 원했던 색감을 도전해보고 싶은 걸 해내는 결단력도 어마어마했던 집인 것 같아요. 이걸 보는 순간. 왜냐하면 전문가가 아님에도 이걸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도 여기에서 자라나는 아이들도 분명히 그 영향을 받아서 나중에는 표현력이 뛰어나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이런 아이로 성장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집은 어떤 하나의 결과물이 아니고 하나의 시점의 결과물이 아니고 전 인생 전 과정의 과정과 같이 하는 거다.
이 집에서 커가는 매일의 순간들이 아이들에게 어떤 형태로 새겨질지 기대가 됩니다.
아이들이 요새 좀 흥미로운 반응을 보이는 게 외출 갔다가 돌아오면은 다녀왔습니다 해요. 저희 같이 나갔다 들어왔는데 집에다가 대고 아무도 없는 집에. 근데 전 그 마음 알겠거든요. 오래, 애지중지 오랫동안 타왔던 차를 이제 어디다 팔게 될 때도 그 좀 애틋한 마음이 생길 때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집에 대해서 하나의 인격체 같이 이렇게 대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우리를 품어주고 있는, 우리 가족을 품어주고 있는 또 다른 인격체, 또 다른 나, 어, 그런 공간이 저는 집인 것 같아요.
평생 살아갈 힘이 되어주는 사랑의 추억을 대를 이어 채워가는 집. 어쩌면 특별한 영감이라는 것도 누군가를 향한 지극한 애정에서 시작되는 거 아닐까요?